상세 페이지를 정리, 분석한 리뷰입니다. 실제 노트북으로 할 수 있는 자세한 정보는 빠져있으니 참고만 하세요. 반가워요, 다성이 아빠예요. 르누아르 라이젠 씨피유가 휴대용 저전력 노트북은 물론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인기 많은 라이젠 사천팔백 에이치는 구하기도 힘들어요. 지금 예약을 해도 한 달 뒤에나 받을 수 있어요. 사고 싶어도 못 사는 노트북이 되어버렸죠. 인텔에서 가장 좋은 씨피유가 오늘 리뷰할 i seven 일공팔칠오 에이치인데 사천팔백 에이치와 사실 큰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칠 나노 공정의 사천팔백 에이치가 발열 처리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실사용에서 라이젠 고성능 노트북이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텔 고성능 노트북을 살 필요 없을까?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먼저 라이젠 고성능 노트북은 가성비 위주의 보급형이나 중급형만 나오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고급 옵션이 다양하게 들어간 프리미엄급이 없다는 거죠. 썬더볼트 쓰리도 지원하지 않고 하이엔드급의 고급 디스플레이를 지원하는 노트북도 없습니다. 저전력, 고성능 할 것 없이 라이젠 씨피유를 탑재한 노트북들의 전반적인 단점으로 노트북의 다양성이 많이 부족합니다. 씨피유 자체는 인텔을 압도할 수 있지만 노트북에서 선택의 폭이 좁다는 것은 소비자들에게 단점으로 다가올 수 있죠. 그리고 저와 같이 영상 편집을 위해 고성능 노트북을 구매한다면 프리미어 프로와의 호환성이 높은 인텔 노트북이 좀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상세 페이지를 분석해볼 주연테크의 리오나인 제품은 인텔의 고성능 노트북 중 가성비 노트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이 백팔십만 원에 가까운데 왜 이 제품을 가성비 노트북이라고 하는지 궁금해하실 수 있어요. 제가 다나와에서 리오나인과 동일한 사양인 i seven 일공팔칠오 에이치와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모델이 이백오십만 원이고 삼백만 원도 넘습니다. 물론 여기 보이는 제품은 프리미엄 라인으로 노트북 자체의 퀄리티와 완성도는 리오나인과 비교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 즉 가성비만 보면 주연테크의 리오나인이 더 좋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은근히 옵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씨피유와 지피유를 생각하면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 참고로 지피유의 사양에 따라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니 게임을 하실 분들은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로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 하실 분들은 가장 저렴한 알티엑스 이공육공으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주연테크가 노트북을 만드는 기업이 아닌 베어본을 가져와 판매하는 기업이라 이런 부분들을 모릅니다. 지금 이 쿨링 패드가 엄청 유명하고 많이 팔린 쿨링 패드로 저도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삼 킬로그램에 가까운 십칠 점 삼 인치 노트북을 올리지 못합니다. 물론 십오 점 육 인치는 충분하고 십칠 점 삼 인치도 이 킬로그램 전후의 노트북들은 잘 올라가요. 그런데 삼 킬로그램에 가까운 십칠 점 삼 인치를 올리면 굉장히 불안합니다. 쿨링 패드 자체는 아주 잘 만들었는데 이 거치하는 부분이 굉장히 부실해서 무거운 노트북에는 좋지 못하죠. 물론 각을 세우지 않고 완전히 눕혀서 노트북을 얹혀만 놓아도 되긴 하지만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은 주연테크 직원 중 단 한 명도 사은품으로 주는 쿨링 패드에 본인들의 노트북을 올려볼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걸로 볼 수 있죠.
아니면 사은품이니 그냥 알아서 잘 사용하라는 생각으로 둘 수도 있죠. 이 쿨링 패드가 저렴하지는 않아요. 물론 주연테크에서 소비자가로 구매해서 사은품으로 주는 것은 아니겠지만 더 저렴한, 제가 예전에 구매 가이드에서 추천한 오천 원짜리 쿨링 패드에서도 십칠 점 삼 인치의 삼 킬로그램 이상의 노트북이 올라갑니다. 저렴하지만 노트북을 잡아주는 부분이 아주 튼튼하기 때문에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의 노트북도 올릴 수 있죠. 이 부분은 주연테크가 돈 쓰고 욕 들어먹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정말 화려합니다. 전형적인 게이밍 노트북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는데 깔 부분이 하나 있긴 합니다. 램 부분인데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치고 베젤이 얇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하단 베젤은 많이 넓은 편입니다. 그로 인해 노트북 사이즈 자체는 꽤 큰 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십칠 점 삼 인치의 풀에이치디 해상도를 가졌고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로 높은 사양을 이용하는 그래픽 작업하기에도 충분한 디스플레이입니다. 개인적으로 백사십사 헤르츠의 디스플레이가 아닌 노트북들은 게이밍 노트북으로 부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고성능 노트북이죠. 같은 고성능 씨피유를 사용하더라도 게이밍이라는 단어를 붙이기 위해서는 고주사율 디스플레이가 필수입니다. 물론 게임을 하지 않는 저에게는 전혀 필요 없습니다. 제 작업 범위는 육십 헤르츠로도 충분하거든요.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저에게는 오버스펙이 되는 거죠. 상판만 메탈이고 하판은 플라스틱으로 전형적인 거대한 게이밍 노트북의 디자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노트북은 배터리를 사용하는 휴대용 노트북은 아니기 때문에 과충전 방지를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바이오스에서 설정해야 한다고 하니 초보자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겠네요. 발열이 조금 있긴 하지만 이 가격대로 구매할 수 있는 인텔 최고의 고성능 씨피유입니다. 지피유 역시 노트북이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그래픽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높은 사양인 이공칠공 슈퍼는 물론 낮은 등급의 이공육공 역시 최고 전력 백이십오 와트를 사용하는 고사양 그래픽카드입니다. 맥스큐 사용하는 노트북들과 처리 속도 자체가 달라요. 물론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를 사용하는 휴대용 노트북으로서 사용성은 의미가 없습니다. 썬더볼트 쓰리를 가졌지만 피디 충전은 안됩니다. 이렇게 높은 전력의 노트북은 전용 충전기만 사용 가능합니다. 성능을 올리고 휴대성을 떨어뜨린 노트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쿨링 시스템은 그냥 무난해 보입니다. 저는 리오나인의 가장 큰 단점을 램으로 봅니다. 참고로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램이 들어있지만 이천구백삼십삼 메가헤르츠까지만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체감하기 힘들 수 있기 때문에 큰 단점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제가 지적하고 싶은 것은 램 슬롯이 두 개인데 팔 기가바이트 램이 두 개 꼽혀 있어요. 이 부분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 이 제품이 아이 세븐 십 세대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 모델인데 이 사양을 구매하는 사용자들 중 기본 램 십육 기가바이트를 그대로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당연히 삼십이 기가바이트 정도로 올려서 사용하겠죠. 그렇다면 주연테크에서 팔 기가바이트 두 개가 아닌 십육 기가바이트 하나만 장착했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십육 기가바이트로 사용하실 분들은 그냥 사용하시고 업그레이드할 사용자는 추가 슬롯을 이용하게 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죠. 이렇게 팔 기가바이트 두 개를 장착해 놓으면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할 사용자들 기준 기존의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 두 개가 그냥 남는 것이 되어버리죠. 낭비가 되는 겁니다. 원가 절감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 팔 기가바이트 두 개나 십육 기가바이트 하나나 가격 차이가 그렇게 나는 것도 아닌데 업그레이드를 해서 사용할 사용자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좋지 못한 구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십칠 점 삼 인치의 큰 게이밍 노트북이더라도 요즘은 슬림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오 인치 디스크 확장은 지원하지 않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단순 저장은 이 점 오 인치 에이치디디가 확실히 장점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대형 노트북만큼은 이 점 오 인치 확장을 살려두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노트북은 이 점 오 인치 디스크는 물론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슬롯도 추가 확장 가능합니다. 총 세 개의 디스크를 사용할 수 있는 트리플 스토리지를 지원하는 거죠. 노트북들의 슬림화로 인해 사라지고 있는 우퍼가 리오나인에 들어가 있습니다. 우퍼라는 스피커 자체가 물리적인 부피가 필요하기 때문에 성능 좋은 우퍼들은 이렇게 덩치 큰 노트북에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노트북으로 게임하는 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단어가 TrueLink인데, 노트북을 이용해 외부 모니터를 출력할 때 씨피유의 자원을 사용하지 않고 지피유의 자원만 사용하는 것으로, 이렇게 좋은 그래픽카드가 들어있는 노트북들은 이 기능이 필수이고 훨씬 끊김없이 외부 디스플레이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썬더볼트 쓰리 단자는 물론 미니 디피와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지원합니다. 썬더볼트 쓰리 지원하는데 여기 보면 급속 충전 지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칫 피디 충전되는 노트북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단자를 이용해서 다른 기기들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는 의미일 뿐 이 노트북은 고출력 노트북으로 피디 충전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 문구는 충분히 오해의 소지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알지비 키보드로 열다섯 가지 색상이 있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만 변경 가능하고 개별적인 세팅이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와이파이 식스 지원합니다. 보통 이런 무겁고 큰 노트북들은 거치형 노트북이라고 표현합니다. 일정한 장소에 놓고 사용하는 노트북이죠. 휴대용보다는 데스크탑 대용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이런 노트북들의 중요 포트들은 후면에 몰려 있습니다. 선 정리를 최대한 깔끔하게 하기 위한 포트 구성으로 실제 사용하면 노트북 디스플레이에 가려 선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유에스비 A 타입은 사이드에 하나씩 있습니다. 거치형 노트북으로서 굉장히 좋은 포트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자주 사용하는 썬더볼트 쓰리는 사이드에 달려있고 디스플레이 출력 가능한 C 포트가 후면에 하나 더 있습니다. 포트 구성에서는 흠잡을 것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참고로 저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보다 디피 단자를 더 선호합니다. 소비자들은 보통 성능이 좋아야 최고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맥스큐 제품을 꺼려하는 이유도 성능 때문이죠. 하지만 노트북에 높은 전력을 사용한다는 것은 배터리를 이용하는 사용을 포기한다는 것과 같습니다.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덴티티인 휴대성을 포기하는 거죠. 물론 아답터를 같이 휴대하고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하면 되긴 하지만 실제 사용은 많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주연테크 리오나인 i seven 일공팔칠오 에이치 모델들은 성능을 올리고 휴대성을 어느 정도 포기한 노트북입니다. 이것이 좋다 안 좋다로 접근하지 말고 나에게 필요한 노트북인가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높은 전력, 즉 높은 성능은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닌 선택의 문제입니다. 주연테크 리오나인에 대한 제 개인적인 견해는 고성능 작업을 위한 데스크탑 대용으로 좋다 입니다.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저는 가장 높은 사양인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 모델을 백칠십오만 원에 구매했고, 추가로 이 테라바이트 에이치디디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을 하나만 구매했습니다. 거의 백구십만 원 정도 들어갔네요. 이 정도 가격이 들어가면 당연히 데스크탑으로 구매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더 좋은 사양에 더 좋은 세팅이 가능하죠. 하지만 휴대성이 나쁘다는 것과 휴대가 안 된다는 것은 다릅니다. 리오나인은 휴대성이 나쁠 뿐 휴대가 되긴 합니다. 휴대를 해야 하는 상황이 있다면 데스크탑은 고려할 필요가 전혀 없죠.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꼭 들고 나가서 영상 작업을 할 일이 생기더라고요. 고성능 노트북을 자주 휴대해야 할 일은 없기 때문에 휴대성보다는 성능을 선택했습니다. 좋은 선택인지는 제가 충분히 사용해보고 자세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저는 게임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할 생각도 없습니다. 게임을 하기 위해 이 노트북을 구매한다면 제 리뷰는 좋지 못하고 그냥 참고 자료 정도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